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제가 어제 화이트그리니 영상 말미에 오늘 세트 아이들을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그 아이들을 찍기 전에 저희 집 화분에 마커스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 웃자라서 키가 얼마나 컸냐면 이렇게까지 키가 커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예쁜데 화분에 너무 보기 싫게 이렇게 웃자라 있어서 제가 다 꺾어서 이렇게 화병처럼 이렇게 꽂아놨는데 너무 꽃다발처럼 예뻐서 같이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창 종류부터 예쁜 에케베리아 아이들, 국민이들까지 준비했으니까 이렇게 오늘 정말 알찬 가격, 좋은 가격으로 제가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꼭 필요하시면 이렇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1번 세트부터 천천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1번 세트는 요렇게 세 아이예요. 1번 세트 이렇게 일단 보세요. 레아, 블루 와이번, 골드 젤리. 지금 요 아이가 레아라는 아이고 사이즈는 15cm 이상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블루 와이번이라는 아이예요. 저희가 얼굴 하나짜리 이렇게 수입받아서 얼굴 하나에 2만원에 뿌리 없이 나갔던 아이들인데 지금은 이렇게 뿌리도 받고 자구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는 블루 와이번 군생이에요. 이렇게 사이즈가 커졌다고 해서 저희가 가격을 더 올려받을 수 없고 저희는 계속 같은 가격으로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 아이는 꾸준히 핫하게 요즘에 많이들 찾으시는 골드젤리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가 굉장히 다양한 이름으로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희는 요 아이를 말랑카우라는 이름으로 받았었는데 요 아이가 골드젤리와 같은 아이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세 아이, 레아, 블루와이번, 요 골드젤리 요렇게 해서 64,000원인데 오늘은 이렇게 세 세트 한정 50,000원에 이렇게 1번 세트 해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케빈 카이저예요. 카이저가 지금 요 저희가 가져올 때 요 정도 사이즈, 지금 요 정도 사이즈가 10만원에 판매되던 아이인데 지금 케빈 카이저를 저희가 매장에서 8만원에 할인 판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할인된 가격에 사이즈까지 더 좋아졌는데 같은 할인된 가격에 드리고, 그리고 요 메비우스 군생을 그냥 이렇게 그냥 가져가신, 덤으로 가져가신다는 생각으로 요 세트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세트는 두 세트 한정이고 케빈 카이저하고 메비우스 금 군생해서 이렇게 10만원에 해드리려고 해요. 요 케빈 카이저는 물들었을 때 검붉은 색으로 물들고 전체적인 잎장이 진초록에 가까워서 꾸준히 사랑받는 창이기도 하고 요 근래 작년부터 창이 대세를 이루면서 더 대중화되고 있는 창이기도 해요. 이렇게 케빈 카이저, 원래는 카이저라는 창인데 카이저라는 아이가 다른 아이들로 이렇게 둔갑이 돼서 판매가 되면서 결국은 케빈 카이저라고 해서 이 재배농가 이름이 붙으면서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케빈 카이저, 그리고 메비우스 금, 이 아이들은 이렇게 줄금이 가고 잎장이 이렇게 펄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금종자 자체를 번식한 거여서 이렇게 메비우스 금이라는 이름을 달았죠. 이렇게 메비우스 금. 아주 빨갛게 이렇게 피멍이 들듯이 전체적으로 요 손톱 색깔로 다 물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가 진짜 메비우스 금의 매력이 딱 보일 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케빈 카이저, 메비우스 금 군생해서 두 세트 한정 10만원에 제가 준비했고요. 오늘은 정말 가격이 너무너무너무 좋으니까 이렇게 제가 이게 판매되는 금액도 저희가 이게 다 잎꽂이 키운 아이들이어서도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3번 세트는 이렇게 일단 보시고, 얘가 메비우스 금 군생, 사이즈는 다 10cm 이상 다 좋고요. 이 아이는 또 레드와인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도 창인데 이렇게 와인 색깔로 물든다고 해서 이름이 그렇게 지어졌나 봐요. 그래서 레드와인 철화랑 레드와인이랑 한참 핫하게 작년에 판매됐던 것 같아요. 이렇게 레드와인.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품종 모히또. 모히또가 이게 큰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모히또는 한번 굳혀보시면 정말 약간 색이 얘도 이렇게 메비우스 금처럼 이렇게 줄금이 가고 물들었을 때 약간 펄감이 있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약간 동글동글하고 잎장이 이렇게 똥실똥실하다면 메비우스는 조금 날카롭다고 표현되는데 약간 이렇게 물드는 금종자 그런 느낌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모히또. 그리고 요 아이는 원종 몰게인. 몰게인 이렇게 빨간 창들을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뭐 프랭크, 프랭크 슈퍼클론, 아메스트로, 몰게인 뭐 요런 빨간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요 아이도 가장 대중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키우는 아이예요. 몰게인. 그리고 요 아이는 꽃별이라는 이게 진 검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예쁘게 물이 드는 꽃별이라는 아이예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3번 세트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4번 세트. 4번 세트는 보시면 요 아이가 카탈리나 마리아, 그리고 요 아이가 메비우스 금, 그리고 요 아이는 스타보스. 저희가 스타보스 금을 잎꽂이로 훑었는데 이렇게 해서 얘는 무지로 나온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자구까지 달아주는 스타보스, 그냥 이게 금이 아니고 스타보스 군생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RES라고 판매되는 아이고, 요렇게 해서 지금 카탈리나 마리아 스타보스 군생 가격만으로 요 나머지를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카탈리나 마리아도 물들면 검붉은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요 아이는 저희가 자구를 받아서 키운 거고, 요거는 잎꽂이로 키운 거고, 잎꽂이로 키운 거고. 그래서 이렇게 더 좋은 가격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4번 세트는 6만원. 오늘은 이렇게 창 종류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번, 6번. 5번, 6번은 이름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 또 잎꽂이에서 저희가 어떤 아이인지 몰라서 이름을 못 달아드리는 또 무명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그냥 제가 무명이 세트라고 했는데 총 6가지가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는 긴잎적성이고요. 지금 5번은 이렇게 군생 하나, 이렇게 외도 하나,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저희가 이름 아는 아이들은 이름을 달아드리고 없는 거는 제가 SP로 넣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6번은 이렇게 꽃별 군생 RES, 그리고 여기 이름 모르는 아이들, 얘는 원종물개인이고 요 아이도 이름 모르고 여기 블루드래곤 있고, 이렇게 해서 긴잎적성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6번, 이렇게 해서 5번, 6번 세트는 제가 5만원에 이렇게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잎꽂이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좋은 가격에 드릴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5번, 요렇게 6번 요렇게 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7번, 8번, 9번 세트가 한 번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7번, 여기가 8번, 여기가 9번인데 7번부터 보여드리면 지금 요 아이가 이름이 아톰이라는 아이예요. 아톰, 그리고 요거는 아메스트로, 그리고 요거는 SP. 저희가 철화를 번식했는데 요렇게 보니까 아주 잎장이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요렇게 지금 사실 요 아이는 진짜 잡으시면 행운이에요. 아톰이라는 아이가 재작년에 엄청 고가에 판매됐던 아이인데 지금도 제가 explant 가격을 보니까 아주 저 정도 사이즈면 거의 10만원 정도에 유통이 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건 유통 가격이고, 그러니까 요 아이는 저희가 이렇게 잎꽂이로 요만큼 키운 아이인데 아주 좋은 가격이에요. 이 아이도 제가 그냥 5만원에 이렇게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7번 세트 이렇게 아톰, 아메스트로, 그리고 SP 철화. 그 다음에 8번은 블루드래곤 RES인데 제가 틀렸네요. RES 꽃별 이렇게거든요. 보시면 블루드래곤이 여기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저희가 이렇게 8cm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랑 비교해서 드리면 지금 여기 높이를 맞춰주면 요 정도 차이가 나요. 굉장히 큰 사이즈의 블루드래곤이에요. 요 정도면은 거의 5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아주 좋은 가격에는 4만원까지도 제가 봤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블루드래곤, 그리고 여기 RES, 그리고 꽃별인데 아까 보여드렸죠. 검붉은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다고 이렇게 해서 꽃별 군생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 아이가 이렇게 해서 5만원. 그리고 여기는 아까 보여드린 카탈리나 마리아인데 그 카탈리나 마리아 군생이에요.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자구를 달아줘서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예쁘게 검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요 카탈리나 마리아, 그리고 얘는 허니핑크 군생이에요. 지금 요 두 개를 떨어서 여기 하나까지 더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허니핑크 군생, 그리고 요 아이는 녹턴이라는 아이의 잎꽂이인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도 이렇게 3개에서 5만원. 그렇게 해서 지금 7, 8, 9 다 5만원씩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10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10번 세트 지금 여기도 여기가 10번, 11번, 12번이에요. 보시면은 지금 10번 세트는 이렇게 드리면 아마 <laughs> 시장에서 혼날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면 저희가 번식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가격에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저도 만약에 농장에서 사온다면은 요거 하나에도 지금 자구 번식 하셔가지고 10만원씩 넘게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는 썬키스트라고 굉장히 유명한 창을 만드는 곳에서 만들어진 아이인데 저희가 초창기 때 워낙 비쌀 때 받아서 그때 그 아이들을 커팅하고 늘리고 번식해서 저희 집에서 꾸준히 제가 이렇게 나오는 대로 좋은 가격에 이렇게 하나씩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썬키스트라는 요 창, 그리고 요 아이는 원종몰개인, 이렇게 원종몰개인, 그리고 요 아이는 SP예요. 요 아이도 마리아 중에 어떤 아이와 이렇게 잎꽂이를 한 것 같은데 이게 하도 잎꽂이를 많이 해놓다 보니까 이렇게 이름을 모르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3개. 사실 썬키스트 또 요 가격이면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요렇게 해서 5만원. 요 세트 10번 세트 5만원이고, 그리고 11번 세트는 원종몰개인 군생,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갈라진 원종몰개인 군생. 그리고 요 아이는 SP인데 진짜 뭐라고 할까 표현할까, 삘이 좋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엽성도 너무 좋고 약간 현재 시중에서 약간 간츠라는 아이로 판매되는 아이와 너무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렇게 이쁘게 잎꽂이했는데 이렇게 맑은 타입의 아이가 나와서 요 아이를 제가 이렇게 갖고 있으려다가 과감하게 드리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종자포트에 들어있는 썬키스트예요. 요 아이는 이렇게 얼굴까지 3개. 요렇게 해서 11번 세트 하나, 둘, 3개에서 5만원이고, 요 아이는 메비우스 금의 왕 대품이에요. 층수도 보시면 엄청 좋고 지금 사이즈도 거의 20cm에 가까워요. 이렇게 엄청 큰데 사실 이 아이만 놓고 봐도 거의 아무리 저렴하게 받아도 8만원 그 정도에 육박하는 아이의 금액인데 제가 요 아이까지 잎꽂이 SP까지 해서 이렇게 5만원. 지금 제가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린 아이들은 저희 집에서 잎꽂이에서 자라온 아이들, 저희가 키워온 아이들 대방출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쭉 보여드리면 좋은데 아무래도 저희는 이게 다양한 대량으로 키워내는 재배 농가가 아니고 이렇게 소소하게 저희가 키우는 그런 농가잖아요. 농가라고 하기도 그렇고 저희가 이렇게 늘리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한두 개씩 이렇게 나와요. 커지는 대로 제가 가져다 판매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없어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하는데, 대신 제가 이렇게 좋은 가격에 드리니까 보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문자 주세요. 그러면은 요렇게. 그 다음에 11번 세트. 10, 그러면 제가 이렇게 다시 해드릴게요. 그러면 여기가 10번, 요쪽이 11번, 여기 메비우스가 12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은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이렇게 이거는 저희가 매니아분한테 이렇게 자구번식으로 해가지고 받았던 아이들인데, 요렇게 보시면 총 6가지가 들어가요. 이렇게 13번. 요렇게 해서 이름은 제가 다 달아드릴 거예요. 요 아이가 보면은 이렇게 홍삼콜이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받았었고, 또 요 아이는 카탈리나라는 아이로 받았고, 또 요거는 칼리오페라는 이름으로 받았고, 또 요 아이는 머스탱이라는 이름으로 받았어요. 요렇게 받아서 조그만 자구일 때부터 갖고 있던 아이인데 얘가 엄청 이렇게 컸죠. 그리고 요거는 에케문스톤 3두군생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먼디고. 이렇게 삽목판 가득 이렇게 대품, 중대품 사이즈 아이들이고, 요 아이들은 화분채 갈 수가 없어요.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이게 다 털어서 따로 식물만 배송할 거예요. 이렇게 13번 세트 이렇게 10만원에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창 세트는 여기서 이렇게 하고 나머지 이제 예쁜 국민이 세트 보여드릴게요. 앞서는 창 세트를 보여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제가 콜로라타 세트를 보여드릴게요. 콜로라타 계열들이 워낙에 예쁜 거 아시죠? 그 예쁜 아이들 콜로라타 계열만 제가 7 아이들을 모아봤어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군생, 라탐, 그리고 이 아이는 저희 되게 오래된 농가, 재배 농가 사장님이 제일 처음 받았던 콜로라타래요. 근데 시중에는 지금 없다고 하더라고요. 요 아이가 물들면 짙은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데 지금은 찾아볼 수 없는 품종인데 사장님네 집에서 요 남은 아이들을 좀 번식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은 이 아이를 원종 콜로라타로 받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원종 콜로라타, 그리고 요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 그리고 요 아이는 콜로세움, 그리고 요 아이는 피그렛, 그리고 요 아이는 나탐 철화예요. 요렇게 총 요렇게 해서 7 아이들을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데 요 아이들이 71,000원 전체적인 금액이 이런데 제가 60,000원에 오늘 이렇게 세 세트 한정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해요. 콜로라타 계열들은 정말 굳혔을 때 그 색감이 너무너무 환상적이어서 다들 콜로라타 계열들을 많이 키우시죠. 백분이 앉은 아이들도 있고 물들었을 때 요 손톱이나 요런 라인들이 워낙에 빨갛고 붉게 예쁘게 물이 들어서 꾸준히 사랑받는 품종 중에 한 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저번에는 흑장미 계열을 모아봐드렸는데 이번에는 제가 콜로라타 계열을 이렇게 모아봤어요. 이렇게 콜로라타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3세트 한정에 60,000원에 제가 요 아이들 해드리고, 그리고 이번에는 철화예요. 제가 이제 멀로 철화랑 성형 철화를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이 아이는 성형, 이 아이는 멀로예요. 이렇게 멀로 철화나 성형 철화는 한 번쯤 이렇게 키워보시면 굉장히 좋은 품종 중에 하나라고 늘 제가 소개시켜드리잖아요. 묵었을 때 워낙 예쁘고 지금처럼 이렇게 또 요 아이가 풀렸을 때는 또 멋진 군생이 돼주니까 철화 종류들은 한 번쯤은 품어보시면 좋은데, 제가 이번에 요렇게 멀로철화, 성형철화만 해도 56,000원인데 제가 저희는 레드베리 철화가 요즘에 많이들 다른 유튜버들을 통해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저희는 레드베리 철화를 작년에 10cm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 레드베리 철화가 요만한 것도 지금 10,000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잖아요. 요 아이들은 저희가 그때 받았던 아이들을 이렇게 번식시켜 놓은 아이예요. 그래서 아주 작은 사이즈긴 하지만 한 번쯤은 또 신상으로 돌아다니니까 한 번쯤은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서비스 품목 차원으로 해서 이렇게 저는 넣어봤어요. 이렇게 해서 멀로철화, 성형철화, 레드베리 철화 해서 이렇게 해서 제가 50,000원에 이렇게 15번 세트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려고 해요. 요 아이들도 세 세트 한정으로 15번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아이들은 제가 외두 특집으로, 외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얼굴 하나. 그래서 16번 세트는 이렇게 보이시면 둥근잎 비치오리데, 멀로, 파인로즈, 키세스, 플레르블랑, 스틸하트, 더스티로즈, 아이시그린 이렇게 총 다 해서 60,000원인데 제가 이 아이들도 50,000원에 보시면 여기 둥근잎 비치오리대인데 얼큰이 이렇게 짱짱한 목대 외두 아이예요. 이렇게 예쁘게 굳혀진 동글동글 둥근잎 비치오리대 외두 멀로, 이 아이도 얼큰이 멀로예요. 층도 너무 좋고 지금 이렇게 예쁘게 은은하게 지금 오렌지 색깔로 점점 물들어가고 있는 요 멀로. 그리고 요 아이들은 키세스라는 품종인데 요 아이가 물들었을 때 정말 특이한 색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다른 다육이에서 흔히 볼 수 없는데 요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갈색깔, 브라운 색깔을 갖고 있는데 요게 물들면 더 짙은 브라운이 돼서 엄청 예쁘거든요. 이렇게 특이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키세스라는 품종이고, 이 아이들은 많이들 소개되고 있는 더스티 로즈라는 품종이에요. 이게 환경만 좋으면 더스티 로즈가 정말 예쁜 품종 중에 하나거든요. 예쁘게 군생도 또 자구도 잘 달아주는 아이여서 요 더스티 로즈 요 아이들도 강추하고, 이게 파인로즈가 저번에 저희가 큰 사이즈를 판매했었는데 이번에는 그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파인로즈, 그리고 플레르 블랑, 저희는 군생은 없고 이렇게 외두 아주 짱짱한 외두 목둥이 플레르 블랑. 요 아이들은 은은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서 아주 물들어 놓으면 좀 분위기 있는 품종이라고 해야 될까요? 색감이 좀 분위기 있게 물이 들어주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스틸하트라는 아이인데 요게 제가 예쁜지 몰랐었는데 저희 집에 완전 저희 농가에 저희가 키우고 있는 집에 엄청 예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가 있어요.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데 이렇게 다소곳하게 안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모양을 하고 있고, 이 손톱들이 콜로라타 계열처럼 물들었을 때 굉장히 예뻐요. 근데 요게 단가가 여전히 지금도 짱짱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 아이를 3년 전에 받아서 입고제를 해서 저희가 가져온 건데, 이렇게 요즘은 피카츄라는 이름으로도 이 아이가 유통되고 있더라고요. 한 가지 아이를 가지고 나오는 농가마다 좀 다른 이름을 갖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 아이는 스틸하트, 피카츄라는 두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 그리고 얼큰이 아이스그린. 저희가 이렇게 외두로 크게 키운 얼큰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은 외두 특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얼큰이 큰 아이들, 외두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외두는 이렇게 분에, 원형 분에 이렇게 동그랗게 심어놓으면 아주 깔끔하고 예쁜 모습을 자랑하죠. 분갈이 해놨을 때 그런 맛으로 또 외두들을 많이 키우시는데, 이렇게 외두 세트 16번 세트 5만원이고요. 그리고 17번은 천왕 세트라는 이름을 제가 지었어요. 제가 그때 보여드렸죠. 이거 한 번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드디어 요것도 재미삼아 제가 보시라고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핑크 스팟, 그리고 요렇게 퓨어러브, 그리고 레드벨벳. 지금 요렇게 레드벨벳 요 아이들이 4대 천왕, 정말 핫하게 예쁜 품종으로 잘 개량이 돼서 엄청 인기가 많았던 품종이에요. 지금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은은하고 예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 핑크 스팟은 제가 말했지 점을 찍듯이 이렇게 핑크로 점을 찍듯이 물을 드는 아이고, 또 레드벨벳은 이 가운데가 이렇게 자수정처럼 보랏빛으로 가운데가 탁 이렇게 젤리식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 퓨어러브도 마찬가지로 은은한 핑크인데 이 가운데가 레드벨벳처럼 이렇게 젤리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보면은 굳혀졌을 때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그렇고 레드벨벳도 그렇고 퓨어러브도 그렇고 이 가운데가 동글동글 약간 은은하게 투명한 느낌이 드는 그런 품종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4대 천왕인데 또 그 뒤를 이었던 게 이 로즈베이예요. 로즈베이도 굉장히 외국으로 종자로 수출이 많이 나간 품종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아보카도, 처음에는 아보카도 크림인가 보다 했는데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딱 접혀요. 잎장이 이렇게 다 접히면서 꾹꾹 누가 여기를 눌러놓은 듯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은은한 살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로즈베이. 그리고 나머지는 이게 얼음공주 엘샤. 제가 엘샤가 물이 들면 요 결정체가 얼음무늬인데 엄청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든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예쁜 얼음공주 엘샤. 그리고 아마 여기저기서 많이 이렇게 판매가 되었던 그 케라리언이고, 그리고 요 아이는 코타로라는 아이인데, 코타로라는 요 아이는 이 손톱이 정말 환상이에요. 이 빨간 게 이 반쯤까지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데 그렇게 물들었을 때 이 모습이 정말 끝내주거든요. 요 작은 종자포트도 지금도 8,000원이라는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코타로는 요쪽이네, 요쪽. 제가 또 착각했네요. 이렇게 어메이징 그레이스, 레드 벨벳, 핑크 스파, 로즈베이, 퓨어러브, 얼음공주 엘샤, 케라리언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가 59,000원인데 제가 오늘 50,000원에 요 4대 천왕부터 요 아이들을 품어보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4세트 한정으로 제가 요렇게 요 아이들을 한번 보내드려 볼까 해요. 요렇게. 그리고 요 아이들은 18번 세트예요. 잠시만요. 이렇게 18번 세트 이렇게 보시면 쭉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18번 세트는 이 아이는 이름이 뿌띠 로라예요. 로라 교배종인데 로라 교배를 해서 좀 작은 사이즈 소형종으로 만든 아이인데 물들면 보랏빛으로 엄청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렇게 얼굴도 많고, 제가 이거를 콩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져와서 아주 조그말 때 갖고 와서 지금 종자포트에서 이렇게 좀 키워놨거든요. 이렇게 뿌띠 로라, 그리고 아주 따글따글 붙여진 루돌프, 그리고 소인제 금, 그리고 하일리라는 이 아이는 제가 가정하에 보면은 약간 롱기시마의 교배종인 것 같아요. 아주 물들었을 때 색감이 정말 끝내주는 아주 예쁜 맑은 빨강으로 물이 든 아이예요. 하일리. 그리고 샴페인 교배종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샬롯, 그리고 이 아이는 로즈윙. 로즈윙 이렇게 라인을 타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로즈윙. 그리고 찰스톤 군생. 찰스톤도 아주 맑게 이렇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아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헤르비온이라는 아이인데 헤르비온도 이렇게 가운데가 여기가 나중에 이렇게 젤리식으로 가운데가 잎장이 만들어지더라고요. 이 아이는 헤르비온. 그리고 제가 아까 17번 세트랑 착각한 요 코타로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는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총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도 4세트 한정으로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해요. 이게 여기 지금 17번이랑 18번은 크지 않은 아주 종자포트의 아이들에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17번 세트, 18번 세트 이렇게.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세트는 이렇게 다 보여드린 거예요. 큰 창 아이들부터 이렇게 아기자기한 예쁜 국민이들까지 이렇게 소소하게 한번 보시라고 제가 또 열심히 머리를 짜내서 이렇게 세트를 짜봤는데, 혹시나 이런 품종이 집에 없으신 분들, 또 한번 해보고 싶은데 너무 많아서 다육이 품종을 고르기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참 요 세트 판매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육이를 많이 키워보시거나 여러 가지를 도전해 보셨던 분들은 겹치는 품목이 많아서 세트가 불필요하신 분들도 많지만, 다육이를 막 이제 시작하거나 예를 들어서 철화를 시작하거나 아니면 창을 시작하거나 이렇게 할 때 너무 종류가 많아서 나는 뭐부터 시작해봐야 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는 요렇게 세트 구성이 아주 좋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오늘 이렇게 편집을 잘 해갖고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내일까지 계속 춥다니까 좀 단돌이 잘 하시고 이렇게 뽁뽁이나 신문 같은 거 잘 덮어주시고 다육이 냉해 입지 않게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